네, 안녕하세요. 시크릿 성형외과의 송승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토닝 레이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토닝 레이저 흔하게들 많이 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재밌는 실험 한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토닝 레이저의 원리 그리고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러 저희 레이저실로 함께 가시겠습니다. 네, 저희 병원 레이저실로 이동했습니다. 네, 이 레이저는 1064 Nd:YAG 레이저로서 토닝 레이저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되고 있는 레이저인데요. 네, 오늘 이 레이저를 가지고 여러분께 재밌는 실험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늘 신문지로 실험을 하신다고.
네, 제가 오늘 색소를 파괴하는 장면을 여러분들께 실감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네, 잠시만요. 시청자, 네.
집중해주세요.
와, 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문 위에 글자의 검은 색소를 토닝 레이저를 이용해서 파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완전 신기한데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사람 피부에서도 이렇게 다 가능한 거예요.
사람 피부에서는 이렇게 즉각적으로 색소 파괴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
네. 음.
그거는 이 사람한테 있는 이런 점이나 주근깨 이런 색소들은 피부층에 있는 멜라닌 세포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요. 토닝 레이저의 파장을 이용해서 파괴하게 되는데 파괴가 즉각 일어나진 않고 이게 서서히 분해되면서 일주 간격으로 5회 정도 시행했을 때 멜라닌의 색소가 한 20에서 30% 정도 파괴가 되고요. 그 효과가 점차 누적되어서 점점점 색소가 이제 옅어지게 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1주에서 2주 간격으로 한 10회 정도 시행을 하고요. 그 이후에 환자의 이제 상태에 따라서 유지 간격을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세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유지 간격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점점 색깔이 이제 주근깨 색깔이나 이런 게 점점 옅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주근깨나 색소 질환 같은 것이 멜라닌이 점점점 분해되면서 점점점 옅어지는 그런 효과를 보고요. 그러면서 이 얼굴이 이제 화이트닝. 그래서 이제 보통 토닝 레이저를 화이트닝 레이저, 토닝 레이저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죠.
음, 음. 그럼 나중에는 주근깨 많으신 분들도 이런 식으로 정말 <laughs> 지우개 지운 것처럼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네. 오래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색소를 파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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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좋네요, 원장님.
네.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오늘은 토닝 레이저의 효과 그리고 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크릿 성형외과의 송승우 원장, 황금희 실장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